인생의 나침반을 찾고 계신가요? 삶의 의미를 찾아 헤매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방황하는 마음에 진정한 평화와 깨달음을 선사할 고귀한 지혜의 말씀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오늘은 바로 법구경 이십오 장, 그 중에서도 비구품에 담긴 깊고 심오한 가르침을 탐구해 볼 예정입니다. 이 법구경은 단순한 종교적 경전이 아닙니다. 그것은 시대를 초월하여 현대인의 복잡한 삶 속에서도 우리를 일깨우는 살아있는 지혜의 보고입니다. 그 속에 담긴 놀라운 통찰과 깨달음이 여러분 각자의 삶의 방향을 근본적으로 바꿔놓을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과연 무엇이 고대에 존재했던 비구들에게, 그리고 바쁜 일상을 살아가는 오늘날의 우리에게 진정한 깨달음을 가져다주고 번뇌로부터의 해탈을 가능하게 할까요? 이 영상이 끝날 때쯤 당신은 분명 내면의 깊은 평화를 향한 새롭고 분명한 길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나아가 그 길을 따라 걸어갈 용기와 지혜를 얻게 되리라 확신합니다. 이제 잠시 숨을 고르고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이 장엄한 지혜의 여정에 저와 함께 떠나볼까요? 법구경 이십오 장은 비구라는 존재가 어떻게 진정한 깨달음을 얻고 궁극적인 자유에 이르렀는지에 대한 명확하고 체계적인 길을 제시합니다. 여기서 비구라는 단어는 단지 출가한 수행승만을 의미하는 협소한 개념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삶의 고통과 번뇌의 굴레로부터 벗어나 진정한 평화를 찾고자 끊임없이 정진하는 모든 이들의 내면 깊은 곳에 자리한 숭고한 이상을 상징합니다. 즉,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이라는 세 가지 도구로부터 벗어나려는 모든 구도자의 마음을 대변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만 이 번뇌의 굴레에서 완전히 벗어나 진정한 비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무엇이 우리를 정각의 길로 이끌어 줄까요? 법구경은 이에 대한 명쾌한 해답을 제시합니다. 그 첫 번째 말씀은 바로 절제와 극기에 대한 가르침에서 시작됩니다. 우리 마음은 끊임없이 욕망에 흔들리고 외부의 자극에 쉽게 반응하며 통제되지 않는 생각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마치 거친 파도에 휩쓸리는 작은 배와 같습니다. 이러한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우리는 영원히 고통의 바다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법구경은 말합니다. 비구는 말에 절제하고 마음에 극기하며 몸으로 악을 짓지 않아야 한다. 이는 단순히 말로 남을 해치지 않고 마음속으로 나쁜 생각을 품지 않으며 몸으로 나쁜 행동을 하지 않는다는 표면적인 의미를 넘어섭니다. 더욱 깊은 의미는 우리의 말, 생각, 행동, 모든 것이 의식적인 선택의 결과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무의식적인 반응이나 습관적인 행동에서 벗어나 매 순간 깨어있는 상태를 유지하라는 가르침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우리가 화가 날 때 충동적으로 내뱉는 말들은 종종 후회와 더 큰 갈등을 초래하곤 합니다. 그러나 잠시 멈춰서서 그 감정을 관찰하고 어떤 말을 해야 할지 신중하게 생각하는 절제의 순간을 가진다면 우리는 불필요한 고통을 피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마음의 극기는 단순히 욕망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욕망의 본질을 이해하고 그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없음을 깨닫는 지혜를 의미합니다. 탐욕이 일어날 때 그것이 얼마나 덧없는 것인지, 성냄이 일어날 때 그것이 얼마나 우리 자신과 타인을 해치는 것인지 명확히 아는 것이 바로 마음의 극기입니다. 몸으로 악을 짓지 않는다는 것은 살생, 도둑질, 음란과 같은 행동을 삼가는 것을 넘어 우리의 모든 육체적 행위가 타인에게 이롭고 세상에 평화를 가져다주는 방향으로 이루어져야 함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절제와 극기의 삶은 단순히 고통을 피하는 것을 넘어 진정한 자유와 평온에 이르는 가장 확실한 토대가 됩니다. 우리의 삶에 질서와 균형을 부여하고 내면의 혼란을 잠재워 맑고 고요한 마음을 가질 수 있게 합니다. 두 번째 중요한 가르침은 자만심을 버리고 겸손할 것입니다. 법구경은 말합니다. 남의 잘못을 보지 않고 자신의 잘못을 살필 줄 알며 자신을 칭찬하지 않고 남을 헐뜯지 않는 자. 이러한 비구가 진정으로 깨달음의 길을 간다. 우리는 종종 타인의 작은 허물은 쉽게 보고 자신의 큰 잘못은 보지 못하는 어리석음에 빠지곤 합니다. 남을 비난하고 헐뜯는 데는 능숙하지만 정작 자신의 내면을 깊이 성찰하는 데는 인색하기 마련입니다. 자만심은 우리를 진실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배움의 기회를 박탈하며 타인과의 관계를 단절시킵니다. 내가 옳다, 나는 완벽하다는 생각은 새로운 지혜가 들어설 공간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지혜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항상 배우려는 겸손한 태도에서 싹틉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아는 자만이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타인의 잘못을 탓하기 전에 먼저 자신의 마음을 살피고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비구의 자세입니다. 또한 자신을 칭찬하지 않고 남을 헐뜯지 않는다는 것은 에고를 내려놓는 연습입니다. 우리는 사회생활 속에서 자신을 과시하고 싶거나 타인을 깎아내려 자신을 높이려는 유혹에 쉽게 넘어갑니다. 그러나 이러한 행위는 결국 우리 자신의 내면을 더욱 공허하게 만들 뿐입니다. 진정한 가치는 외부의 인정이나 타인과의 비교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성숙과 순수한 행위에서 비롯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자신을 낮추고 타인을 존중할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평화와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핵심 가르침은 번뇌를 끊고 집착에서 벗어날 것입니다. 법구경은 강조합니다. 모든 집착으로부터 벗어나 마음이 자유로운 자, 그는 진정한 비구라 불리나니 그의 마음은 욕망에 흔들리지 않는다. 우리의 고통은 어디에서 오는가요? 바로 집착에서 비롯됩니다. 재물에 대한 집착, 명예에 대한 집착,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집착, 심지어는 자신의 생각이나 신념에 대한 집착까지도 우리를 얽매고 괴롭힙니다. 집착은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잃을까 두려워하게 하며 끝없는 욕망의 수레바퀴 속에서 헤매게 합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움켜쥐려 할수록 그것은 우리를 더 강하게 붙잡고 놓아주지 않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집착으로부터의 해방에 있습니다. 무엇인가를 소유하려 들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마음, 변화하는 세상의 흐름에 자연스럽게 몸을 맡기는 유연한 마음이야말로 진정한 비구의 마음입니다. 이는 무언가를 포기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삶을 더욱 충만하게 경험할 수 있는 자유로운 상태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목표를 향해 노력하되 그 결과에 맹목적으로 집착하지 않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되 그 존재에 의존하여 자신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이러한 태도가 바로 번뇌를 끊고 마음의 평화를 얻는 길입니다. 네 번째 가르침은 감각기관을 제어하고 탐욕을 극복할 것입니다. 법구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눈과 귀, 코, 혀, 몸, 뜻, 이 여섯 감각기관을 잘 단속하는 비구는 마음의 고요함을 얻으리라. 우리의 감각기관은 외부 세계와 소통하는 창문과 같습니다.
이 창문을 통해 수많은 정보와 자극이 우리 안으로 쏟아져 들어옵니다. 그러나 이 감각기관을 제어하지 못하면 우리는 외부 자극에 끌려다니게 되고 결국 탐욕과 성냄, 어리석음의 노예가 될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것을 보면 소유하고 싶고, 맛있는 음식을 보면 더 먹고 싶고, 좋은 소리를 들으면 계속 듣고 싶어 하는 것은 인간의 본능적인 욕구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욕구가 통제되지 않을 때 그것은 집착으로 변하고 결국 고통을 낳습니다. 감각기관을 제어한다는 것은 단순히 보고 듣고 맛보는 것을 억지로 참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감각적 경험에 대해 어떤 마음을 가지는지 알아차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그 맛을 충분히 느끼되 그 맛에 대한 탐욕이나 집착이 일어나는 것을 알아차리고 그것이 영원하지 않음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경치를 볼 때 그것을 즐기되 그 경치에 대한 소유욕이나 변화에 대한 불안이 일어나는 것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알아차림의 연습을 통해 우리는 감각적 경험에 끌려다니지 않고 오히려 그것들을 통제하고 이용할 수 있는 내면의 힘을 기를 수 있습니다. 감각기관의 제어는 마음의 고요함을 가져오고 궁극적으로는 모든 번뇌를 소멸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다섯 번째 가르침은 명상과 지혜의 증진입니다. 법구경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이러한 모든 수행의 결실로서 명상과 지혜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고요한 곳에서 홀로 명상하여 지혜를 증진하는 비구는 최상의 행복을 얻으리라. 명상은 현대사회에서 정신적 휴식과 치유의 수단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불교에서 명상은 단순한 휴식을 넘어 진리를 깨닫고 번뇌를 소멸시키는 가장 강력한 수행법입니다. 명상을 통해 우리는 산란한 마음을 가라앉히고 내면의 고요함을 찾을 수 있습니다. 고요함 속에서 우리는 자신의 마음을 더 깊이 들여다보고 세상의 본질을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지혜의 눈을 뜨게 됩니다. 명상은 마치 흙탕물을 맑게 가라앉히는 과정과 같습니다. 혼탁했던 마음이 고요해지면 그동안 보이지 않던 진실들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인생의 무상함, 고통의 원인, 그리고 그 고통으로부터 벗어나는 길을 스스로 발견하게 됩니다. 또한 지혜의 증진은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것을 넘어 세상의 모든 현상을 연기의 관점에서 이해하고 모든 존재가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깨닫는 것입니다. 이러한 지혜는 우리에게 불필요한 갈등과 분별심을 내려놓고 모든 존재에 대한 자비심을 키우게 합니다. 진정한 비구는 이러한 명상과 지혜의 수행을 통해 번뇌의 속박에서 완전히 벗어나 최상의 행복인 열반에 이르게 됩니다. 그것은 물질적인 부나 사회적인 명예에서 오는 행복이 아닌 내면의 완벽한 평화와 자유에서 오는 행복입니다. 결론적으로 법구경 이십오 장 비구품은 우리에게 단지 고대 비구들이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을 넘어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떻게 진정한 행복과 평화를 찾을 수 있는지에 대한 명확한 지침을 제공합니다. 절제와 극기로 마음을 다스리고 자만심을 버리고 겸손하며 집착에서 벗어나 자유를 얻고 감각기관을 제어하여 탐욕을 극복하며 명상과 지혜를 통해 내면의 빛을 밝히는 것. 이 모든 가르침은 우리가 비록 출가한 수행승이 아닐지라도 일상생활 속에서 충분히 실천할 수 있는 삶의 지혜이자 성숙한 인격의 길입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번뇌에 휩싸여 있나요? 어떤 집착이 당신을 힘들게 하고 있나요? 이 법구경의 지혜를 통해 스스로를 돌아보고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새로운 삶의 방향을 설정해 보시길 바랍니다. 법구경의 가르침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이들에게 등불이 되어주고 고통받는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선사합니다. 이 지혜를 당신의 삶 속에 녹여낼 때 당신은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얻고 최상의 행복에 이르는 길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법구경 이십오 장 비구품의 가르침을 통해 당신의 삶이 더욱 풍요롭고 평화로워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